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, 우리에게 생수의 강이 넘치도록 하나님의 또 은혜로 저희들을 주의 백성으로 또 삼아주신 또 은혜에 또 감사하오니, 우리 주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나의 또 주로 나의 또 아버지로 우리가 믿고 또 기도할 수 있게 된 것을 또한 더 감사드립니다. 늘 저희들의 심령이 성령의 소욕을 쫓아감으로 이제는 육체의 소욕을 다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또 바라보며 또 성령 충만함으로 또 나가길 또 원하오니, 새벽마다 이 시간을 또 사모하고 나오는 하나님의 또 자녀들입니다. 넘치는 은혜, 또 넘치는 또 복을 주시고, 또한 자녀들에게 우리 하나님의 강권적인 또 역사로 인해서 다 주님의 품으로 또 돌아오게 해주시고, 오늘도 우리 성도들의 일터와 우리 사업장, 우리 자녀들의 또 직장과 또한 공부하는 모든 또 삶의 현장에 우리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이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 246장입니다.
나 가나안 땅 귀한 성에 들어가려고 내 무거운 짐 벗어버렸네. 내 중에 다시 방황할 일 전혀 없으니 저 생명 시내가에 살겠네. 길이 살겠네. 나 길이 살겠네. 저 생명 시내가에 살겠네. 길이 살겠네. 나 길이 살겠네. 저 생명 시내가에 살겠네. 불과 구름 기둥으로 인도하시니 나 가는 길이 형통하겠네. 그 요단강을 내가 지금 건넌 후에는 저 생명 시내가에 살겠네.
길이 살겠네, 나 길이 살겠네, 저 생명 시내가에 살겠네. 길이 살겠네, 나 길이 살겠네, 저 생명 시내가에 살겠네. 내 주님 영원 만나로서 먹여주시니 그 양식 내게 생명 되겠네. 힘으로 생명 양식 주와 함께 먹으며 저 생명 시내가에 살겠네. 길이 살겠네, 나 길이 살겠네, 저 생명 시내가에 살겠네. 길이 살겠네, 나 길이 살겠네, 저 생명 시내가에 살겠네.
이사야서 32장 16절부터 20절 말씀입니다. 이사야서 32장 16절부터입니다. 그때에 정의가 광야에 거하며 공의가 아름다운 밭에 거하리니 공의의 열매는 화평이요 공의의 결과는 영원한 평안과 안전이라. 내 백성이 화평한 집과 안전한 거처와 조용히 쉬는 곳에 있으려니와 그 숲은 우박에 상하고 성읍은 파괴되리라. 모든 물가에 씨를 뿌리고 소와 나귀를 그리로 모는 너희는 복이 있느니라. 아멘. 이사야서 32장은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어질 의의 왕국에 대한 또 예언의 말씀입니다. 유다 왕국에 아주 여러 또 왕들이 있었지만, 그런데 이 왕과 유다의 또 지도자 또 제사장들은 또한 유다에 포함된 많은 이 백성들은 아무리 하나님의 이 말씀을 선포하고 또 경고의 말씀을 주어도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않고 계속 이 죄악된 이 삶이 이제 반복이 되었습니다. 그때마다 하나님은 이런 심판의 또 채찍을 가해서 또 그들을 또 회개하도록 또 인도하고 또 도와주셨지만, 또 이제 시간이 지나면 또 하나님을 또 배반하는 그런 역사가 반복이 되어 있었습니다.
인간의 힘으로는 또 인간의 또 능력으로는 결코 스스로 또 회복하고 소생할 수 없는 바로 우리의 바로 모습이었던 것입니다. 회복할 수 없는 그런 황폐한 우리 또 심령 때 하나님께서 바로 위로부터의 영이 또 부어짐으로 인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온전한 백성으로 또 살아갈 수 있는 길을 또 새롭게 열어놓아 이제 주시게 이제 되었습니다. 15절 말씀에서 이렇게 나왔습니다. 마침내 위에서부터 영을 우리에게 부어주시리니 광야가 아름다운 밭이 되며 아름다운 밭을 숲으로 여기게 되리라. 바로 마침내 위에서부터 그 영을 우리에게 부어주시리니, 위에서부터 오는 영이 부어짐으로 우리의 또 삶이 또 평화롭고 또 아름다운 또 삶으로 나가게 되는 것입니다. 이것은 성령의 은혜를 말한 것입니다. 모든 인생은 바로 이 성령의 은혜, 위로부터 오는 성령 충만한 은혜를 입어야지만 온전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회복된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. 오늘 읽어드린 본문 16절에도 위에서 또 영을 우리에게 부어진 그 이후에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? 16절에 그때에 정의가 광야에 거하며 공의가 아름다운 밭에 거하리니 공의의 열매는 화평이요 공의의 결과는 영원한 평안과 안전이라. 영원한 이 평안과 이 안전, 이것은 바로 사람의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고 성령의 권능, 바로 위에서부터 오는 성령 충만한 은혜로 이것이 내게 또 다가오게 이제 되는 것입니다. 성경에서 수없이 반복되는 이 말씀, 결국 바로 이 구원은 성령의 힘으로 또 되어지는 것입니다. 본문 또 18절에도 내 백성이 화평한 집과 안전한 거처와 조용히 쉬는 곳에 있으려니와. 여기서 내 백성, 바로 하나님께 부름받은 백성, 하나님께 또 택한 이 백성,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, 하나님의 내 백성을 하나님 결코 버리시지 않고 하나님은 또 책임져 주신다는 또 약속의 이 말씀인 것입니다.
오늘 본문에 바로 인생은 바로 두 종류의 인생으로 나눠지게 되는 것입니다. 내 백성 하나님의 이 자녀는 영원한 평안과 또 안전, 하나님의 축복이지만 반면에 19절에 그 숲은 우박에 상하고 성읍은 이 파괴되리라. 주의 말씀을 거역하고 또한 탐욕에 빠져 하나님을 또 배반하고 하나님께 도전하는 그 세력들은, 또 회개치 않은 세력들은 우박에 상하고 성읍은 파괴되는 그런 심판을 바로 받게 되는 것입니다. 반면에 모든 이 물가에 씨를 뿌리고 소와 나귀를 그리는 모든 너희는 복이 있느니라. 회개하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또 회복하면서 하나님의 영에 의해서 또 성령의 은혜로 다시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자는 주님의 이 평안 또 하나님의 또 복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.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 6장 8절에서 자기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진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했습니다. 이제 우리는 육체의 또 소욕이 아니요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, 성령의 소욕을 쫓는 그런 믿음으로 반드시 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. 제자들은 3년 동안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이 제자들은 주님을 따라가며 또 기적을 행하게 됐지만 주님께서 십자가에 또 잡혀가실 때는 다 주님을 배반하고 이제 떠났습니다. 하지만 오순절 성령의 권능, 성령 충만한 은혜를 입고 나서 그들은 다 하나같이 주님께 충성스러운 또 제자로 사도 요한 외에 다 그런 순교자의 사명까지 감당할 수 있는 그런 또 은혜를 또 입었습니다. 우리 또한 성령의 또 권능을 또 힘입어서 또 성령의 은혜가 충만한 삶으로 나아가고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. 내 자녀에게도 하나님이여 위에서부터 오는 주의 영이 부은 바 또 되게 해주시고 우리의 또 심령도 성령의 또 은혜를 더 사모하는 복된 심령이 되기를 우리가 또 간구하면서 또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에 우리가 거기에 또 주인공이 되는 축복의 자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
아멘.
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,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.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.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. 아멘. 오늘도 주님의 교회에 또 우리 또 가정과 자녀들에게 또 우리 심령의 성령의 은혜를 부어주시옵소서. 예, 기도합니다.